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불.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쉬르를 신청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정말 피곤하군.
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이건 비인간적이야. 난 배신자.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난 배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 건설이 끝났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공격된 포탈을 사용해봐라.
상대는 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주의사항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가 공격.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은위병을 확대해야 한다.
네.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탈하거나 서로를 지켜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천재. 네, 우리가 상급.
업그레이드 완료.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슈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님이십니까? 배쇄진을 쳐야. 네, 황제 폐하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든.
똑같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 배쇄진을 쳐야.
함께라면 어떤 적이라도 벗어날 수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를 차지하더라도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이빨을 피할 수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빨을 휘날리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황제님이십니까? 준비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무슨 일이 있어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전사 하나 원시 생물이 만든 고치 안에 갇힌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
전사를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죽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평화를 위한 나의 자치령이다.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옳든 그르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쪽 가버릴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완료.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하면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승리가 눈앞입니다. 그대로 밀고 나가십시오.
모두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이제 어디 있어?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휘날. 함께 싸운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장 깃발을 휘날리. 얌전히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제가 놈의 숨통을 끊겠습니다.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 총. 나? 확실해? 주의사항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아들, 딸들이 계속 전진해 나아가자.